안녕하세요. 어색한 부흥이 엄마 임지연입니다. 작년에 두 번의 슬픔을 겪은 후에 모교인 이대에서 다시 이제 교수 자리로 돌아오라는 연락을 받았었습니다. 물론 저희 둘은 이제 결혼하고 제주도에 살면서 교회가 육지에 있으니 빠른 시일 내에 육지로 이제 가서 물리적으로도 성도님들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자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지만 저희 생각보다 빠르게 연락이 와서 많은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큰 고민은 아이였습니다. 제가 올라가게 되면 이제 주말 부부를 해야 되는데 과연 아기가 생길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었습니다. 함께 기도하던 중에 이제 남편이 우리가 육지로 올라갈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학교에서 연락이 온다는 거는 하나님의 사인일지도 모른다. 그러니 순종하자. 나도 더 노력해서 하루라도 빨리 올라가도록 하겠다 해서 사실 저는 큰 감동은 없었는데 약간 등 떠밀리듯이 해서 이제 교회 옆으로 이사를 오게 됐습니다. 주말 부부를 하고 나서 이제 한 달 한 달 시간이 지나면서 아, 생명은 주님께 달렸지라고 기도는 하지만 제 마음 한편에는 아, 이렇게 시간을 보내도 되나라는 인간적인 생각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더구나 직업병이 있는지라 이제 수학적인 확률을 따지기 시작을 했어요. 제가 생각보다 나이가 <laughs> 많아서 제 나이에 자연 임신 확률이 5에서 10% 정도밖에 안 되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 확률도 높이고 시간과 노력을 단축하기 위해서 시험관을 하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항상 이런 생각을 하면 꼭 주님이 말씀을 하세요. 마침 그 생각을 하고 알아보고 있을 때 이제 최한 목사님의 설교를 듣게 됐어요. 근데 우리는 그 수정 순간부터 생명의 탄생이다라는 설교를 듣고 만 거예요. 그래서 시험관 시술을 하려면 이제 여러 개의 난자 정자를 수정을 시켜놓고 그중에 몇 개만 선택을 해서 이제 착상을 시키고 이제 나머지 수정란은 폐기를 하니까 이것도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낙태와 다를 것이 없구나, 그래서 성경적이지 않구나라는 생각에 아, 주님, 제가 비록 아기가 자연적으로 생기지 않는다고 해도 주님이 원치 않는 방법으로 하지 않겠습니다라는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사실 그 기도를 하기까지는 며칠이 걸렸고 담당 의사는 계속 아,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빨리 시험관을 시작해야지 더 늦기 전에 라고 이렇게 막 푸시를 하는 상황에서도 감사하게 주님은 저의 마음을 붙잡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서 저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습니다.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그냥 좀 열이 나서 사실 한편으로는 아, 이게 임신이 되면 열이 좀 난다던데 그건가 하고 검사를 해봤거든요. 근데 코로나 바이러스 양성이라니. 다행히 교회와 가족, 병원 사람들 모두 이제 주변에는 다 음성이라 감사는 했지만 약간 이게 무슨 일일까 하고 어리둥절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우연이 없다고 했는데 도대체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지라는 생각으로 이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활치료소에 있고 목사님과 가족들은 자가격리 기간이었을 때 저희 교회가 줌으로 이렇게 옹기종기 기도 모임을 했었잖아요. 근데 그때 이제 최대한 자매가 이번 코로나 기간이 끝나면 새 생명이 올 거라 했고, 한빛 자매님도 그 감동을 들을 때 동일한 감동이 크게 있었다고 하고, 저희 둘째 이모도 이제 저에게 새 생명이 올 것을 기도해주고, 주지사님이 격리 초반에 이제 하은이가 이제 격리 중인 목사님 집에 이렇게 갈 때 엄마 입덧이 뭐야? 라고 하는 이야기를 이제 그런 말씀도 전해주시고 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때까지만 해도 믿음이 좀 부족했던 저는 아, 그 감동 너무 감사하다. 그래, 나에게 언젠가 아기를 주시겠지라고 약간은 막연하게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별다른 증상도 없었고 아기가 생길 수 있는 날짜도 아니어서 아, 그래, 그럼 이거 지나고 곧 주시겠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격리가 끝난 날 이제 정기적으로 다니던 산부인과를 방문을 했습니다. 그때는 뭐 검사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복용하고 있던 배란 촉진제를 받으러 갔는데 선생님이 날짜가 좀 이상하네요. 혹시 모르니 검사를 해봅시다 라고 했는데 임신 테스트가 양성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되게 어리둥절했는데 이제 너무 초반이니까 2일 뒤에 재검을 해서 수치가 일정 배수 오르면 임신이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라고 해서 약간 5분간 좀 멍하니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2일 뒤에 다시 이제 검사를 한 수치가 안정권인 거를 듣고 나서야 아, 진짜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미리 교인분들을 통해서 알려주셨는데 그거를 내가 미처 알아차리지 못했구나 하면서 이렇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사실 아기가 생긴 기쁨도 되게 컸지만 아, 주님이 진짜 우리 기도 하나하나를 듣고 주님의 마음을 나눠주고 일을 시작하셨다는 감격이 더 큰 것 같았어요. 그리고 아, 진짜 이것이 공동체의 기도의 힘이구나라는 그거를 경험을 한 것이 너무 기뻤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제주도에서 이렇게 인천으로 옮길 때는 막 엄청 막 비상함을 갖고 옮긴 것은 아니었는데 그냥 교회와 가까이 있고 싶다 그래서 옮겼고 이렇게 옮겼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 주님이 있으란 곳에 있으면 주님은 더 확률이 낮은 상황에서도 더 불가능해 보이는 곳에서도 주님의 일을 하시는구나라는 거를 깨달았습니다. 아, 역시 잘 몰라도 이해가 안 되고 감정이 따라주지 않아도 순종함이 열매를 낳는구나라는 것을 다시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막상 코로나에 걸리고 나서 임신이 되니까 환자를 본 게 엄청 편해지더라고요. 물론 조심은 하지만 만약 임신한 상태로 그냥 계속 많은 환자들을 봤으면 좀 부담이었을 텐데, 아, 나는 이미 걸렸으니까 약간 항체가 있으니까 혹시 모르지만 <laughs> 괜찮겠지? 라는 생각도 갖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극 초반에 그러니까 병에 걸려서 이제 4주간의 휴식을 저희는 4주를 쉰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그래도 임신 극 초반에 4주의 휴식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진짜 주님은 우연이 없구나, 막 신난다 이렇게 하고 있었던 찰나, 저의 놀라움은 여기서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지난 3주간 계속 출혈이 있어가지고 이제 병가를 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사실 저희는 병원에서 근무를 하는데 이렇게 뭐랄까 죽을 병이 아닌데 병가를 내는 거는 좀 약간 눈치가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계속 출혈이 되니까 병가를 내고 싶은데 어떡하지라고 하고 있었던 찰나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위경련이 자주 있었고 뭐 임신 초기에 위경련이 자주 있다고 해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해서 이틀을 참았어요. 근데 이틀을 참고 나니 좀 이렇게 저는 이렇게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배를 계속 눌러보니까 거기가 아파서 아, 설마 하면서 초음파랑 MRI를 찍었더니 담낭염이라는 거예요. 가끔 저 응급실에 있을 때 환자분들이 오세요. 임부들이 자기 맹장염인 것 같다, 뭐 담낭 맹장염인 것 같아서 수술을 해야 된다 하면서 되게 막 우는 산모들 되게 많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 보면서 한편으로는 아, 나는 어릴 때 맹장을 뗐으니까 임신해서 저런 고민은 안 해도 되겠네라고 안심을 했는데 약간 복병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진단을 받고 병원 침대에 누워서 막 논문도 찾고 마취과 친구들, 소아과 친구들한테 막 물어보면서 아, 임신 9주에 과연 수술을 하는 게 괜찮을까를 고민을 하기를 시작을 했어요. 원래 임신 다들 아시겠지만 8주부터 12주까지가 되게 애들이 중요한 부분들이 다 성장하는 시기여서 사실 약을 절대 안 쓰는데, 아, 주님 차라리 12주가 지나서 담낭염에 걸렸으면 차라리 마음이 편했을 텐데 이게 왜 이럴까요? 막 또 화는 나지만 그래도 주님이 뭔가 뜻이 있겠지, 우연이 없겠지, 또 뭔지는 모르지만 주님이 우리 부흥이 잘 지켜주시겠지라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막 뭔가를 찾아보고 의견을 듣는 게 뭐 결정에 도움도 안 되고 마음이 편안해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교수님이 아빠의 수술해야 된다고 해서 그냥 아, 모르겠다, 주님 도와주세요 이러고 이제 수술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막상 수술을 하고 나니까 지금 안 했으면 전 되게 큰일 날 뻔했더라고요. 담낭이 너무 부어있고 부분 부분 이렇게 괴사가 되어 있어서 한 며칠만 더 있었으면 담낭이 터져가지고 패혈증 걸리고 막 중환자실 가고 되게 큰일 날 뻔했었던 상황에서 다행히 수술을 적절한 시기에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 역시 하나님은 좋은 타이밍에 일하시는구나라는 감사를 드렸지만 한편으로는 부흥이 걱정이 너무 많이 되는 거예요. 아, 부흥이가 정상적으로 잘 성장을 해야 되는데 라면서 약간 반은 두려움의 기도기는 했지만 계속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아니지, 우리 교회에서 많은 분들이 예언을 해줬지, 이거는 과거와 다르지, 그러면서 그 예언들을 계속 저에게 스스로에게 선포를 했습니다. 근데 그런 저에게 주님은 또 한 번의 은혜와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원래 수술을 하고는 다들 무통주사를 달고 나오는데 저는 이제 임신 중이라 진통제도 못 맞고 있었어요. 근데 너무 아픈데 막 간호사들이 와서 빨리 걸으셔야 열도 안 나고 빨리 회복해요. 해서 막 이렇게 배를 이렇게 움켜잡고 이렇게 걷고 있는데 이제 병원 그 복도를 걷는데 저희 병원, 저는 이제 매일 응급실에서 일을 하니까 그 뭐지 병동은 처음 가봤거든요. 근데 병동이 너무 미로 같은 거예요. 안 그래도 배가 아파 죽겠는데 너무 길 꼬불꼬불하니까 막 화가 나면서 <laughs> 걷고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아니 도대체 병원이 어떻게 생겼길래 이렇게 미로 같지 하고 이게 병원 단면도가 이렇게 병실에 붙어 있길래 이제 보기는 했어요. 그래서 내가 아 여보 이것 봐, 병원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라고 했는데 갑자기 남편이 으악 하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래? 했더니 이제 남편이 막 자기 공책을 뒤져서 이제 그림을 보여줬어요. 이제 맨 앞에 이 그림이 9월 5일에 남편이 예배 중에 받은 그림인데 부흥이 기도를 하는데 이제 저 안에 있는 동그란 게 부흥이 애기 집이고 그거를 둘러서 이렇게 삼중의 정육면체가 싸고 있었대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게 무슨 기도일까 했는데 아 이게 부흥의 보호 기도구나라는 이렇게 마음이 들었대요. 그래서 이제 저한테 말해주는데 좀 저게 뭐지? 뭐 이러면서 아 그래 보호하신다니까 다행이네. 부흥이는 건강하게 크겠네. 그래서 이제 보면서 저 삼중구조는 뭐야? 그냥 뭐 삼위일체인가 삼겹줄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저 단면을 보시면 이게 저 앞에 그림에 이제 단면이 이렇게 됐다고 또 본인이 그려놨더라고요. 근데 이 그림이 되게 놀라운 게 다음이요. 이게 병원 단면도였어요. 제가 걸은. 근데 똑같이 생겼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정말 저 그림을 보고 나니까 아 이번 수술이 정말 부흥이와 나를 보호하신 게 맞구나. 그리고 우리 부흥이를 보호하실 걸 수술 전부터 우리에게 또 말씀을 해주셨구나라는 걸 알고 나니 그보다도 평안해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사실 수술을 하는 게 맞기는 했지만 이제 여러 가지 야치약을 쓰면서 걱정이 안 됐다고 하면 거짓말인데 아 이제는 그런 걱정을 하지도 못하게 빼도 박도 못하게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을 보여주시는가 했습니다. 저는 이제 부흥이가 생긴 지 10주밖에 안 됐지만 이 시간들을 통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공동체의 힘과 예언의 능력을 강하게 믿게 되었습니다. 사실 매일 사람들이 아프고 이제 죽어가는 곳에서 일을 하다 보니 이제 계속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고 그런 거에 이제 이렇게 방어를 하려고 하는 거에 대한 그런 직업병이 있었는데 이제 내 안에 예언이 있고 공동체의 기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런 두려움에서 자유케 된 것이 저는 너무 기뻐요. 그리고 더 신나는 거는 이걸 이렇게 쑥 써내려가면서 아, 이 간증이 끝이 아니고 이게 시작이구나라는 것에 더욱 큰 기쁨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선포하고 그것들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을 이제 계속 계속 볼 생각에 너무 신이 나요. 그래서 우리 코람데오 성도님들이 다 같이 으쌰으쌰해서 그 주님의 기적들을 끝없이 같이 누립시다.